지난 이십오일 열한 시 이십 분쯤부터 삼십칠 분여간 케이티의 네트워크 장애로 유무선 인터넷이 끊어졌습니다. 고작 삼십칠 분으로 전국의 통신이 마비되어 일상의 차질이 발생했습니다. 택시 요금이나 식사대금 결제는 물론 증권 거래 등 일부 금융 업무, 코로나십구 방역, 분초를 다투는 일일구 상황실도 먹통이 되었고 이는 코로나십구 여파로 비대면이 일상화되어 있는 현 상황으로 인해 더 큰 피해를 가져왔습니다. 이 짧은 시간에 초연결 사회의 취약점이 그대로 드러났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케이티에 따르면 이날 오전 열한 시 이십 분쯤부터 발생한 케이티의 유무선 통신망 장애는 열한 시 오십칠 분부터 차츰 복구돼 한 시간 이십오 분 뒤인 오후 열두 시 사십오 분께 백 퍼센트 복구되었습니다. 통신 장애는 전국 모든 지역에서 일어났습니다. 케이티 가입자인 대략 이천육백만 명, 전 국민 절반의 디지털 손발이 묶인 셈입니다. 갑작스런 통신 단절로 인터넷 검색, 메신저 결제 등이 작동하지 않아 불편 사례가 속출했습니다. 케이티는 이날 장애 발생 원인을 두고도 말을 바꿔 혼란을 더 키웠습니다. 사고 발생 직후 케이티는 원인을 디도스 공격으로 추정했다가 세 시간 뒤 네트워크 경로 설정 오류가 원인이라고 정정하며 이렇게 대대적으로 라우팅 장애가 발생한 것은 처음이라고 말했습니다. 라우팅이란 데이터가 네트워크의 중앙부에서 사용자한테 도달할 때까지 가장 효율적인 통로를 찾아주는 작업으로 트래픽이 다니는 길목의 신호등 역할을 합니다. 쉽게 말해 이번 케이티의 네트워크 장애는 신호등이 고장나 특정 차선이 계속 막히면서 과부하가 발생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과부하가 발생하거나 주회선에 문제가 생겼을 때 보조수단으로 백업망이 가동하게 되는데 경우에 따라서 제삼의 비상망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날 통신장애 때는 백업망이 전혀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이번 사건이 초연결 사회의 파괴력, 즉 디지털 암흑을 여실히 드러냈다는 분석도 나왔습니다. 실제로 이천십팔 년 십이월 통신장비업체 에릭슨의 소프트웨어 결함으로 일본, 영국 등 십일 개국의 통신 시스템이 마비돼 팔천만여 명이 네 시간가량 먹통 현상을 겪었습니다. 또한 일본 도코모의 경우 지난 시월 십사일 오후 다섯 시 무렵 통신장애가 발생했고 약 세 시간 후인 오후 여덟 시에 시스템의 전반적인 복구가 마무리됐다고 발표했지만 해당 발표로 사람들이 몰려 거의 이 일간 통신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이에 대한 일본 반응 보겠습니다.
매번 일본의 아날로그 절차를 희롱해 놓고도 결국 그들은 이 모양인가요? 항상 콩트네요. 한국은.
삼월 십일일 대지진 때 정전으로 전자화폐나 신용카드를 못 쓰게 되어 물건을 구매하지 못했던 사람들이 많았지. 디지털을 아예 안 쓴다는 건 비합리적이지만 비상시를 고려하지 않고 항상 가능한 것으로 과신하는 것은 방심이다.
아날로그는 결코 사라지지 않을 것이다. 재해가 많은 일본은 디지털과 백업으로서의 아날로그 둘 다 필요하다.
일본에서도 바로 얼마 전에 도코모에서 대규모 장애가 발생해서 혼란이 일어났는데 한국 때리기에 열중하는 녀석들은 일본의 상황에는 흥미가 없는 걸까? 일본의 도코모는 몇 분도 하루도 아닌 삼 일 정도 통신장애였어.
편리한 것에 의존하고 있어 그것이 정작 이용할 수 없게 되었을 경우의 무서움을 다들 간과하고 있다. 고층 빌딩의 엘리베이터, cashless, 인터넷 뱅크 등 현대사회에서는 일일이 셀 수 없을 정도. 정말 만일에 대한 대비는 꼭 필요하네요.